어, 어, 이거 정말 저에게는 쭈꾸미와 비등바등하다 할 정도로 재밌는 것 같아요. 끝까지 잡았더라고. 재밌습니다. 쉽게 꺼내지 않는 쿨러인데 아, 오늘 큰 쿨러 가지고 큰 물고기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갈 길이 멀다.
통영 대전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난 독도가 좋아.
잠시 후.
마산에 가서 우리 프로들과 함께. 역시 막내가 제일 빨리 오네요. 낚시가람. 진짜 거지짐도 석짐이다, 맞죠? 되네. 되네. 딱 한 대만 불 켜져 있죠. 루나입니다. 팀난이 끝나고도 여기를 옵니다. 아, 동해 포항의 동이 틉니다. 아, 저는 오늘 우리 낚시한끼 루파 형이랑 낚시 가람이랑 포항 루나호에서 아주 입이 큰 고기 잡으러 왔습니다. 장비가 와, 이 안 해보던 장비라서 포항은 할 게 많아요. 해가 올라오네요. 확실히 포항도 동해죠. 너울이. <laughs> 날씨가 장난이 아니네. 어, 여기는 포항입니다. 음, 아주 아주 맛있는 생선을 잡으러 왔어요. 아주 아주 무시한 이런 대구, 대구 잡으러 왔어요. 낚시가람이.
노원구 체험 삶의 현장에 끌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루파 형이랑 제가 한번 경험해 보고 싶었던 낚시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대구 낚시거든요. 맛있잖아요. 사명 우 저는 모르겠습니다. 날이 많이 험하긴 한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제가 잠시 잠시 오는 길에 조금 잠이 들어가지고 늦었습니다. 제가 잠 들어 있는 그 사이에 와, 이 생대구는 내가 처음 만져본다. 말랑말랑하네. 자신 있습니다. 뭐고 멀미 사라진 거 아이가?
아, 멀미가 순식간에 방금 사라졌다.
어, 우와. 자, 대구는 자, 이렇게 엄청나게 큰 메탈 지그를 사용을 합니다. 야, 내가 이 전동릴을 사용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자, 우선 칠십팔 미터 정도 바닥에서 잠시 뛰어났어요. 여기 우리 루파 형님 사온 유자차 한 잔 먹고 본격적으로 어, <clears throat> 노동을 좀 해보겠습니다. 나는 이런 거 체질이다, 이거. 나는 그냥 배를 탔어야 했다. 멀미를 하나. 느낌은 확실히 버벅버벅하죠?
어. 입질의 느낌이 바로 들어. 꾹꾹 해.
이건 안 힘든데 서 있는 게 힘드네.
중심 잡는 게 힘들다.
왔지?
요.
내 자꾸 화면 밖으로 나가네. 내가 고기 잡고 싶어갖고 내가 못하는 게 없네. 잘하시네. 와, 확실히 입 크다, 형. 나 손이 부족해서 그런데 형님 썸바 좀 내려주면 안 됩니까? 아, 이 애구도 뭐 수심 팔십 미터에서 사네요. 애구야, 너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뱃속으로 가라. 이제 있나? 확실히 모르겠네. 있나? 꾹 해봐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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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라미야, 메탈을 이해를 하고 낚시를 해라고. 메탈의 역할이 뭐겠어요? 반짝반짝반짝 욕하는 거거든. 대구가 이빨은 하지만 이 주위가 약하기 때문에 세게 가면 터질 확률이 높아요. 와, 다 와서 터져밌다. 아, 이반 이 니가 자꾸 포커스를 못 잡으니까 임마 내가 이거 놓치잖아. 팔 바꾸고. 그렇지. 너무 급하게 올려도 안 돼. 라미야, 메탈을 이해를 하고 낚시를 해라고. 안 빠지게 해야 돼. 아까 제가 한번 빠졌기 때문에 그 교훈이 있어야 되거든.
잘한다, 고봉이야.
형은 낚시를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대구는 이 이가 있기 때문에 손 넣으면 안 돼요. 딱. 아, 이건 또 비린내가 많이 안 나네.
되고요.
음.
어.
아, 나는 재능이 있다니까 진짜. 우후. 이 낚시가 어, 약간 저하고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숨은 적성을 찾은 것 같아요. 대구는 삼십오 센티미터 이하는 방생을 해줘야 되고요. 호, 대구, 어, 이게 생각 외로 저는 괜찮아요. 지금 저희 세 명이 다 대구 낚시라는 걸 처음 하는데 다 지금 평균 세 마리, 네 마리씩 지금 다 하고 있거든요. 생각 외로 나쁘지 않아요. 저희 저 유니폼을 딱 스즈키 바지를 딱 입고 왔잖아요. 어부 모드로. 노동이다. 이게 노동이 맞죠? 아무래도. 근데 이게 노동이라기보다 우리가 볼락 낚시할 때 호핑 주고 하는 걸 노동이라고 또 하진 않지 않습니까? 그죠? 생각의 전환입니다. 운동. 우리 낚시꾼들은 운동이 필요해요. 딱 반대쪽으로 가서 해주고, 딱 운동한다 생각하고 쫙, 쫙, 쫙. 날이 이렇게 많이 험함에도 불구하고 대구는 잘 나오네요. 저는 나름의 재미가 있습니다. 처음 해본 거라 좀 신선하기도 하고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도 않고 생각 외로 입질도 자주 오고 괜찮은데 하는 조심하고 끝까지 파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 없거든. 자, 편하게. 야, 입질. 그렇지, 그렇지.
내 적성을 찾았어. 어, 이 참 단순한 낚시인데 이, 음, 뭐라 해야 될까요? 처음이라서 그럴지는 모르겠는데 매력 있어. 오케이. 아, 입에 후킹 잘 됐네. 고니 안 빠지게 해주세요. <laughs> 이야, 이 은근 매력이 있다니까, 이 낚시가. 이 체장이 삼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요거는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하다. 적성 찾은 것 같아 진짜. 바늘 조심. 나이스. 그게 어려운 게 없어요. 바닥 지금 띄우고, 바닥 지금 띄우고, 단순한 그 정도의 액션만으로도 충분히, 야, 이 귀하고 귀한 대구를 잡을 수 있다. 야, 입에만 이리. 오케이, 감사합니다. 재밌는데. 와, 연이어서 가볼게요. 어, 요 와서 교육받고 가라. 입질. 라미야, 메타를 이해를 하고 낚시를 해라고. 와, 이게 뭐 지금 볼락 잡는 것보다 더 마리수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아, 시원하다. 자, 오늘 아, 재밌어요. 역시 처음이란 언제나 설렘입니다. 너무 좋아. 이 뭐든 이게 사실 종목이 어땠든 간에 잘 잡히면 너무 재밌어요. 세 번 던져가 세 마리 잡았어요. 선장님의 당연히 초이스가 좋겠죠. 재능을 찾아봐야 되나 또.
자, 여기 구십오 미터입니다. 구십오 미터.
구십오 미터. 오, 백 미터.
오케이. 와, 힘이 힘이 장난이 아니다. 뭔데 이리 맺히노? 일반 대구보다 좀 더 많이 치는데 얼마나 큰 게 올라오고 이렇게 힘을 많이 쓰노? 오우야. 아, 이란 게 치지.
와, 이게 대구네. 대구 됐네.
치는 맛이 달랐어. 아,
아, 아, 아.
와, 이게 팔이 떨린다. 다다다다마. 형님의 재능이다, 이게.
흘러가지 않네.
치는 맛이 남달랐어. 이게 오늘 포항의 마지막 대구가 되겠습니다. 와, 이, 나 이 낚시 너무 재밌는데. 조금 전에 잡은 그 친구를 마지막으로. 우와, 이, 이 낚시, 이 낚시 재밌어요. 어, 어떻게 설명하기가 너무 뭐라 해야 될까요? 이거 한 가지만 있으면 돼요. 이게 지금 사백오십 그램, 그리고 위에 훅 하나, 밑에 더블 훅. 채비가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주 단순해요. 어렵지 않게, 정말 어렵지 않게 그 쭈꾸미와 비등바등하다 할 정도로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손맛도 없고 그냥 음 이렇게 올라올 줄 알았는데 아닙니다. 큰 거는 메다 가까이 되는 친구는 끝까지 잡았더라고. 야, 이거는 먹을 거 있겠다, 그죠? 감동입니다, 감동. 이 대구 낚시는 포항에서 제가 연습 게임으로 시작을 했는데, 어, 잘하면 주객이 전도할 수도 있겠다 할 정도로 재밌습니다. 역시 믿음을 주는 선사입니다. 포항 루나.